작업이 취미인 미대생 상민.
그만 좀 보지. 눈 돌아가겠다.
그리고 여고생 보은.
오빠 같은 대학생 보면 대학 갈 마음이 안 생겨.
오빠가 뭐 어때서?
변태 바람둥이잖아.
보은 할아버지는 어느 날 이 둘을 소집합니다.
옛부터 친구이자 같은 전우였어. 상민이 할아버지하고 난 약속을 한 게 있어. 서로 자식을 낳으면 사돈이 되자고. 너희 둘이서 그 약속을 지켜줬으면 해.
할아버지의 죽기 전 소원은 이 둘의 결혼.
야, 이 멍청아. 너랑 상민이 형이랑 당장 결혼하라시잖아.
아유, 할아버지 농담도 잘하세요.
고등학교 일 학년이 어떻게 결혼을 해요?
만 십육 세 이상은 아직 부모 동의하에 결혼할 수 있단다.
사실 보은은 야구부 주장 정우를 짝사랑하고 있습니다.
너 일 학년 서보은이지?
누구야? 그냥 아는 오빠야.
많이 생각해봤는데 우리 그냥 확 해버릴까?
미쳤어? 그게 말이 돼? 나 열여섯인데.
아유, 됐어요. 알았어요. 일단 뭐 저녁 때 맛있는 거 사줄까? 필요한 거 없어?
아저씨 원조지? 그럼 얘기들 나누세요. 네?
둘의 결혼을 위해 작전을 짠 할아버지.
할아버지!
할아버지!
친구와의 약속이 제일 소중하단다.
아버지! 할아버지 돌아가시면 안 돼요. 결혼할게요. 결혼할 테니까 빨리 눈 좀 떠보세요, 할아버지.
작전은 성공.
결혼할게요.